I love crazy. I was same thing of life. I've been searching my whole life to find my compass. But it never tell me, but it's always on you. But with you, I find my way. And it's like nothing I've never known before. Love is love with you. Love is love with you. Love is love with you. With you, with you. Love is love with
하나, 둘, 테스팅 하나, 둘, 셋, 테스팅. 네, 좋습니다. 자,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잠시 뒤 오늘 이제 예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제 신랑 장민호 군과 신부 김화진 양의 예식 진행될 예정이오니 아직 로비에 하객 여러분들 계시면요, 모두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잠시 뒤 오늘 예식 진행이 되니까 들어오셔서 자리에 참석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아시겠지만 휴대폰과 스마트폰은 꼭 진동 모드, 무음 모드로 변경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들 센스 있게 변경을 해주시고 이제 바로 잠시 뒤 준비가 되는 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자리 착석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아시겠지만 바로 잠시 뒤 준비가 되는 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잠시 뒤에 오늘 예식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내빈 여러분들, 이제 잠시만 집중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신랑 신부 두 분을 축하하러 정말 많은 하객 여러분들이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양가를 대신해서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신랑 장민우 군과 신부 김화신 양의 예식을 우리 앉아계신 내빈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 큰 박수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아주 열정적인 박수 감사합니다. 이제 첫 번째 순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양가혼주님의 화촉 점화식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네, 이제 두 사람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주시기 위하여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이제 입장하시게 되면 내빈께서는 큰 박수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양가혼주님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화촉점화 입장해 주시는 혼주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단상 위로 올라가셔서요. 이제 본격적인 화촉점화를 진행해 주실 텐데, 먼저 우리 신랑님 앞날에 불을 환하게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하고 축복하는 의미로 밝혀주시고요. 이어서 우리 신부님 앞날에도 불을 밝혀주십시오. 두 사람의 행복을 위하여 네, 감사합니다. 이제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서로 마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이제 양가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입니다. 양가 혼주님 서로에게 인사 맞절해 주십시오. 맞절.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가장 감사한 분들이십니다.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셨거든요. 이 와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인사를 드릴 텐데요. 양가군주님, 와주신 내빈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자리로 조심히 모시도록.
I was thinking the same thing because I've been searching my whole life to find my own place. And maybe it's so far away from you, but it's far away from you.
But with you,
But with you, I find my place. And I have no love is only
What?
That's what I'm gonna say.
I never met someone who thinks so much like me.
Sing, sing again.
I
Conversation, can't wait for the explanation. Was meant to be.
Say goodbye
Say goodbye to the pain of the past. We don't have to fake anymore. Love is
With you,
그럼 오늘의 예식을 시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싱어분들의 멋진 노래로 오프닝을 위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신랑 신부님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장해 주십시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같이 함께 등장하는 신랑 신부님을 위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이 더욱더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게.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끝까지 박수로 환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분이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또 각자 잘 살라고 한마디씩 또 해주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아주 오늘 이 순간 가장 신랑님이 많이 떨지 않으시도록 내림께서는 정말 아낌없는 큰 박수로 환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신랑님이 준비되신 것 같거든요. 자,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신랑 입장! 잘생겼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신부 입장! 주인공 신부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딸에서 누군가의 아내가 되는 특별한 삶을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신랑님이 아버님께 인사를 먼저 드릴 텐데요. 네. 한번 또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님 손을 맞잡고 걸어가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사람은 부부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행복하실까요? 먼저 인사를 드리기 전에 사랑스럽게 내 눈빛 교환, 한번 지그시 한번 쳐다봐 주십시오. 평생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서로에게 인사를 드릴 겁니다. 자, 신랑 신부 서로에게 맞죠? 인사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 두 분은 내빈 쪽을 앞쪽을 향해 바라봐 주십시오. 네, 신랑 신부님 좀, 네, 좋습니다. 다음은 혼인서약입니다. 이제 신랑 신부님이 직접 낭독을 해주실 텐데요. 서로가 서로에게 다짐하고 약속하는 순서입니다. 이제 두 분은 네, 큰 소리로 읽어주십시오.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언제나 진실한 마음으로 나에게 미소 지어주는 당신, 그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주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결실이 새로운 시작에 선 이 순간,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평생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신랑 장민우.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진실한 눈빛, 해맑은 웃음, 한마디 말에도 따뜻한 배려가 있는 당신, 그런 당신을 존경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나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당신, 당신이 곁에 있음에 언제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당신과 나의 앞길이 행복으로 가득하도록 항상 노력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평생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신부 김화신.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분은 서로 다시 한번 마주봐 주시고요. 네, 예물 교환 순서입니다. 마주보시고. 자, 오늘 특별한 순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반지는요, 특별한 친구가 전달을 해준다고 들었습니다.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면 우리 신부님의 조카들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정말 정말 특별한 순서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나올 때 반지를 전달해주러 나오면 큰 박수로 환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입장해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준상 군, 이렇게 신부님 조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아주 늠름하고 멋있게 복장을 잘 해입고 계시네요. 네, 반지를 전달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반지를 교환을 시작을 할 텐데요. 먼저 우리 신랑님이 신부님 손에 반지를 껴주십시오.
평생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마음 가득 담아서 반지를 껴주십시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어서 신부님이 신랑님 손에 반지를 껴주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평생 행복하게 살겠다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껴주십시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님, 이제는 내빈 쪽을 향해 바라봐 주십시오. 네. 네. 이제 다음은 성혼 선언문 순서입니다. 성혼 선언문은 이제 두 분이 정식으로 부부가 됨을 선포하는 순서인데요. 앞에 있는 사회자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성혼 선언문. 신랑 장민호 군과 신부 김화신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지금과 같이 일생 동안 고랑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많은 내빈 여러분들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제 정식으로 부부가 된 두 분에게 아낌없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 법당 순서를 위해서 두 분은 단상 뒤를 향해 바라봐 주시고, 이제 오늘 법당은 신부 아버님께서 준비해 주셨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에게 귀한 말씀, 이 특별한 말씀은 신부 아버님께서 특별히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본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딸이 이렇게 잘 자라서 결혼식을 올리고 <clears throat> 새로운 가정을 꾸린다는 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마 저희 딸과 사위도 오늘 참석해 주시고 많은 축하를 해주시는 하객 여러분들에게 힘입어 자신감 가지고 당당하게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 화신이 항상 지금처럼 서로를 위하고 아끼며 행복하게 살길 바라고 모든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리라 생각합니다. 항상 남편이 없을 때나 남편이 칭찬하고 남편을 존중하는 아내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나의 사업 민우 딸이 좋은 반려자를 만나길 기쁜 마음으로 그냥 이거 생각하고 두 사람 영원히 꽃길만 걸어서 그 꽃길에 모든 주변 사람들이 향을 맡으면서 잘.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부 아버님께서 귀한 감사 말씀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
지아의 물론이라는 노래입니다.
물론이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시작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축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진 게 그리 많지 않아. 어쩌면 많이 부족할지 몰라. 가끔 나와 다투기도 하겠지만 주위를 둘러보면 내게 나보다 좋은 사람 많겠지만 널 사랑하는 것만, 단 그것만큼은 자신 있는 걸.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힘든 일이 있어도 기쁜 일이 있어도 함께 할게.
물론 모든 걸 다 줄 수는 없지만 작은 행복에 미소 짓게 해줄게. 무슨 일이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 언제까지 나
네. 노래 좀 잘하시는데요. 네. 네, 준비한 꽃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 우리 쉽지 않아. 몇 번씩 넘어지고 할지 몰라. 꼭 잡은 네 손만 놓치지 않고서 함께 가면 돼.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힘든 일이 있어도 기쁜 일이 있어도 함께 할게. 물론 모든 걸 다 줄 수는 없지만 작은 행복에 미소 짓게 해줄게. 무슨 일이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 언제까지 나.
네, 다시 한번 정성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아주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그리고요, 앞으로 잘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겁니다. 자, 신랑 신부, 신부 혼주님께 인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부모님 일어나셔서 두 분 한 번씩 꽉 안아주시고 또 한마디씩 또 해주세요. 잘 살라고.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주 늠름하고 듬직한 사위 얻으셔서 더 기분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분은 이런 마음으로 인사를 드리십시오. 저희 평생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그리고요, 잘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겁니다. 자, 신랑 신부, 신랑 혼주님께 인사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일어나셔서 한 번씩 이렇게 또 한 번 또 이렇게 안아주십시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번갈아 가면서 한번 이렇게 안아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행복하게 잘 사실 겁니다. 이제는 내빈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기 위하여 중앙으로 이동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순간 가장 감사한 분들이십니다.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셨거든요. 이 와주신 이 은혜는요, 저희가 그 누구보다 행복하게 잘 사는 것만이 와주신 은혜를 갚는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그 누구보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와주신 내빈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두 사람의 마지막 순서인 행진의 순서만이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제 준비가 마무리가 되는 대로 행진을 시작을 할 텐데요. 진심으로 행복하게 사시길 빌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두 사람 앞날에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예식은 모두 마치고요. 이제 사진 촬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족 친지 및 친구분들께서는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고 필요된다면 4층, 4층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진 촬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족 친지 및 또 지인분들께서는 사진 촬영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부탁드리고요.